자, 이제 태백산 1박을 마치고 아침 한 7시 반 됐는데 시내로 나가서 아침을 먹고 만항재를 들려서 정암사 가서 입적하신 곳 한번 가볼고자 합니다. 아침 춘하추동에서 황태해장국 먹었습니다. 먹을만 했습니다. 산으로 겹겹이 둘러싸여 있는 태백시가 보입니다. 저쪽이 아마 태백산일 것 같아요. 저쪽에 태백산일 것 같고. 자, 지금 한 9시 됐는데 드디어 만항재에 왔습니다. 백두대간 만항재 해발 1330m입니다. 또 있고 하늘 숲길 공원입니다. 날씨는 싸늘합니다. 바람도 불고. 정암사 가기 전에 여기 함백산 등산로라고 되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다 주차를 하고 여기로 올라가면 대사님이 입적한 곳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한번 가보고자 합니다. 이렇게 여기 함백산 등산로가 있네요. 현일치서 제2쉼터 삼거리 적조암, 적조암이다.
요거 말하는 거야?
맞아, 맞아. 적조암. 적조암을 갔다 올 거예요. 예, 여기 있네. 동학 유허지 적조암. 무서워. 야야. 너네 집 가는 거 아니야. 여기는 따뜻하네. 아우, 아까 거기 만항재는 영상 13도였는데 바람도 불고 해서 엄청 추웠어요. 근데 여기 내려오니까 좀 따뜻하네. 아유. 와, 여기는 사람이 안 간댄가 봐. 우리 가도 되나? 뱀 나올 것 같은데? 아우, 너무 우거졌어.
가봐.
못 갈 것 같은데? 하나 더 갖고 올걸.
1km니까 멀지는 않은데, 어우, 인적이 없는 길 같아요. 입구에서 0.5km, 1km니까 0.5 남았겠죠? 이제 이쪽으로 올라갑니다. 네. 적조암 0.2km 남았고, 이제 저쪽으로는 정암사 2.7km 남았습니다. 여기까지 오는 길이 험난했어요. 완전히 1km라 그래서 그냥 가볍게 생각하고 올라왔는데 그게 아니야. 완전히 깎아지는 길에다가 힘들었어요. 여기에서 이제 200m만 더 가면 되니까 힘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한 10시 조금 넘었어요. 이제 다 왔습니다. 적조암 자장율사 순례길 정암사 다 온 것 같아요. 드디어 이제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자, 이게 동학의 깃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동학 유허지 적조암이라는 데인데 아마 이곳에서 했던 곳 같아요. 꽃들의 천국? 여기는 뭘까요? 이렇게 조그맣게 해서 그냥 돌을 세워놨네요. 여기 무슨 공장이야 뭐야? 어? 글쎄, 아니 이 높은 데서 뭐를 해? 희한하네. 일초 유심조 많이 배웠는데. 여기가 자장율사 순례길 마지막인가 봐요. 아마도 여기 조성을 이렇게 단을 해놓은 거 보니까 요곳에 조성하려고 해놨나. 자, 지금 시간 이제 10시 20분. 잘 보고 궁금했던 점이 좀 해소가 됐습니다. 되게 많이 궁금했어요. 와서 보고 이제 내려갑니다. 지금.
왜 뱀 있어? 내가 치워 가네 뭐. 내가 앞에 갈게. 봄, 날 따뜻하니까 나온 거야.
조금 있다가, 좀 있다가.
아, 가도 돼.
좀 있다가 쏘면 어떡하려고 그래. 방법이 없어. 다 지나가야 된다. 여기까지 산을 오르락 내리락 하며 아유 힘들게 왔습니다. 적조암 0.8온 거 이저까지? 자, 우리 잠시 여기서 쉬었다 갑시다. 요쪽으로 이제 내려가는 길만 남은 것 같은 느낌에 이쪽으로 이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엄청 많이 내려온 것 같은데, 아, 1km 밖에 안 왔대요. 아우. 이 계곡이 쫙 보이네. 아, 여기 이제, 아이고, 이런 표지판이 보이네. 우리가 온 길, 자장율사 열반길. 와, 드디어 다 온 것 같습니다. 아, 이 지붕이, 절 지붕이 보이고 있어요. 함백산 야단법석. 여기가 수마노탑 가는 길이구나. 여기가 이쪽이 수마노탑 가는 길이고, 이쪽은 내려가는 길. 자, 드디어 탑에 다 왔습니다. 나무잎에 가려서 안 보이네. 부처님의 사리가 모셔졌다는 수마노탑.
바람이 시원하게 불고 날씨는 청량합니다. 하늘을 향해 서 있는 수마노탑, 구름은 유유히 흐르고 있고 그 구름 사이로 탑이 문득 솟아 있어요. 국보 제332호 정선 정암사 수마노탑. 수마노탑에 대한 이야기가 여기 있습니다. 저 아래 경내가 보입니다. 자장율사 순례길 안내도가 있네요. 우리가 이만큼을 갔다 온 거야, 이거를. 훌륭해, 기특해. 우리 적조암을 지나서 갔다가, 적조암을 갔다가 지금 현위치 정사암까지 이렇게 왔습니다. 그러니까 자장각 일로 가는 데인가 보다. 자장각. 자장율사님 영정을 모신 곳. 정암사를 이제 구경을 다 마치고 이제 돌아가려고 합니다. 1박 2일 동안 태백산 천왕단과 문수봉, 그리고 만항재, 정암사, 적조암 등 자장율사 순례길을 모두 돌아보았습니다. 처음에는 천왕단과 정암사 수마노탑만 보고 가려고 하였는데 어찌어찌 하다 보니 모두 둘러보게 되었습니다. 많이 힘들었지만 나에게는 매우 의미 있는 산행이었습니다. 안녕.